아, 바로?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와, 이건 죽었다. 씨. 존나 딜 들어온 거 봐라. 와, 씨. 딜 감당 안 되는 거 보소. 아, 이거 이번 판 잡았어야 되는데. 와.
잘못된 대상입니다.
오케이, 한탄 벌었어. 이제 마지막 간파. 저기도 풀 스킬, 나도 풀 스킬 될 것 같긴 한데. Go go. 수고했습니다. 바로 컷. 기습 자세. 킹습 자세로 서열 정리 완료. 인정? 수고했어요. 아, 근데 슈어리가 형님들 이분이 나 근데 뭐 한참 따라올 때는 진짜 <laughs> 짜증나.
무슨 일입니까?
자, 한참 따라올 때는 어쩔 수 없지. 사람인데 어떻게 안 짜증나. 짜증나지. 근데 그렇게 막 존나 존나게 미운 캐릭터는 아니야. 진짜 미운 캐릭터들은 형님들 모바일 게임 할 때 진짜 존나 미운 애들 개 많아 진짜로. 리니지나 이런 게임 할 때 캐릭이 좋아서 형님들 또 예, 패핑 없이 이겼네요. 이 캐릭터에 패핑까지 있었으면 5대0이 아닐까 싶네요. 수고했습니다. <laughs> 이 영상은 아마 그 슈어리님하고 1대1 무참하게 발라버리는 그 영상 뒤에 아마 소개 영상으로 나갈 영상인데, 일단 제가 아이온 이제 신서버로 형님들 다시 할 것 같습니다. 제가 기존 서버를 열심히 하다가 제가 일단 계정을 좀 정리를 하고 제가 신서버 카이신을 천족으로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왜 카이신을 천족으로 가는지, 아니 왜 신서버로 가는지 그거를 일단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일단 신서버로 가는 이유 첫 번째 가장 큰 이유입니다. 환불이 없어져서, 이게 정말 커요 여러분들. 환불이 없어져서가 제일 큰 이유입니다. 야, 환불이 없어진 거 다 없어진 건데 왜 그냥 기존 서버에서 하면 되지 신서버 굳이 갈 이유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일단은 환불이 있었는데 없어진 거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환불이 있었을 때 아이온의 시간을 많이 투자하신 분들은 그 환불이란 시스템을 통해서 정말 많은 이득을 가져갔고, 환불 시스템을 잘 몰랐거나 그때 이제 아이템을 맞출 시간이 없었던 분들, 그런 분들은 상대적으로 뒤처질 수밖에 없어서 여러분들 일단 그 격차가 저는 일단 싫었고, 일단 그리고 여러분들 아이온이라는 게임을 진짜 사랑하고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이 환불이라는 시스템이 정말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시스템인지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이제 그 몸에 어포를 지니고 다니면서 힘들게 아이템을 맞춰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환불을 통해서 정말 손쉽게 아이템을 맞췄기 때문에 좀 뭔가 제 기준에는 좀 이 시스템 자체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신서버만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고, 신서버가 나옴으로 인해서 저는 바로 여러분들 제가 뭐 얼마나 투자했든 상관없이 바로 이전을 결정을 했습니다. 두 번째, 기존 클래식 서버가 너무 사람이 많아. 기존 클래식 서버가 여러분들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혼자 안 다녀요. 대부분 이제 떼쟁, 파티쟁을 하거나 떼쟁, 뭐 많게는 진짜 포스쟁도 해버리는 그런 상황이라서 솔쟁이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들. 솔쟁이 힘들어서 그래서 이제 신서버로 가면 좀 그 현상이 좀 덜하지 않을까 해서 일단 이 이유고요. 세 번째는 방송적으로 더 흥할 것 같아서 제가 아이온을 여러분들 원래 아예 접으려고 했었어요. 당시에 일단 여러분들 제가 엘리온이든 뭐 다른 게임들도 하고 있어서 일단 아이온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일단 환불이 없는 서버기 때문에 일단 시청자분들도 다시 관심을 좀 더 가지실 것 같고, 저도 기존 서버보다는 좀 더 몰입감 있게 하지 않을까 해서 일단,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급수 높은 분들이 많이 뛰어다닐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제 기존 클래식 서버는 급수 높은 분들이 거의 아이템을 다 맞춘 상태더라고요. 그래서 뭐 쟁도 힘들고 이번과 비슷한 이유로 뭔가 방송적으로 이제 솔쟁이나 이런 게 보여드리기 더 좋을 것 같아서 4번은 시간 대비 많은 어포 획득 가능. 제가 방송을 할 시간이 전에 이제 이스라펠 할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많이 없어요. 아이온 방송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왜냐하면 제가 지금 여러분들 게임을 일단 엘리온은 제가 부주한테 전적으로 이제 위임을 했습니다. 이제 제가 잘 안 할 것 같은데, 그럼에도 제가 지금 일단 미루포를 하고 있고 바람의 나라 연 모바일도 같이 하고 있어요 형님들. 요것들도 이제 저는 이제 바람의 나라 공식 크리에이터라서 이걸 또 하고 있거든요. 미루포도 프로모션 방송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일적으로 또 프로모션 받을 게임이 또 있어서 제가 아이온은 아마 시간을 많이는 투자를 못해요. 예전에 제가 아이온을 전적으로 할 때처럼. 근데 기존 클래식에는 여러분들 어퍼 환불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1번에는 좀 연결되는 이유인데 사람들이 다 9급, 8급, 7급, 6급 이런 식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1시간을 빡세게 썰자를 해도 사람들이 전부 다 환불해서 급수가 낮으니까 점수가 안 모여요. 점수가 모이지가 않는 거야. 근데 이제 환불이 없어진 클래식 서버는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이 막 상급병, 2급병, 1급병도 달고 다닐 건데 이제 그렇게 되면 제가 시간이 적어도 시간 대비 많은 어포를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환불 없는 신서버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지금 환불 있는 서버도 해봤고 예전 제 아이온을 진짜 좋아했던 그 시절, 제가 고등학생 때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잡는 재미, 총사령관 잡는 재미, 그런 재미를 다시 한번 이 환불 없는 서버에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신서버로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사람들이 또 내가 신서버로 가는 이유를 나열을 해드리면 항상 하는 말이 있어. 우리는 어차피 서버 이전 열릴 건데 결국 똑같지 않을까요? 그냥 구서버 하시죠 하시는데, 저는 뭐 서버 이전 당연히 열리겠죠? 근데 그 신서버가 열리고 바로는 안 열 것 같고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세 달이든 그 뒤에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상관없습니다. 그 한 달의 재미, 두 달의 재미, 세 달의 재미를 위해서 옮기는 거기 때문에 서버 이전은 제가 따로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신서버로 가는 겁니다, 형님들. 그거 알아주시고, 제가 우리 아이온 유저분들이 다른 게임 하는 거 마음에 안 들 수 있지만 여러분들 제 상황에서는 제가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게임하고 있는 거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는 서버는 카이신의 천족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카이신의 천족, 카이신의 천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럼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13일날 아프리카 생방송으로 뵙겠습니다. 그러면 바윙.